연예계라는 게 복귀를 해서 예전의 상태로 회복이 딱 되고 이런 공식이 완벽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한번 주홍글씨처럼 낙인이 찍히면 그게 꽤 오래 가요. 마귀는 지금도 제가 약해져 있을 때 와서 귓속말을 해요. 넌 끝났어. 저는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에요. 이렇게 얘기하고도 또 죄를 되풀이하는 인간이에요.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죄를 뉘우치는 마음을 수시로 주시고 이 시간에도 끊임없이 저한테 얘기하세요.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제 것에 집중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고 남과 비교해서 남의 것에 계속 탐내는 마음을 줄여주셨어요. 주 안에서 완벽히 평화로운 방법을 알려주셨어요. 이걸 알아버린 저는 어떤 성공이나 명예가 주님의 그림자도 없이 진행된다면 반기진 못할 것 같아요. 잠깐의 야망으로 혹할 수는 있지만 저는 그게 얼마나 고독하고 외로운지를 알아요. 하나님이 함께 하신 실패라면 그건 실패하는 길이 아니라는 걸 이미 알아버렸어요. 그건 회복되는 길이라는 걸 이미 알아버렸어요. 제가 눈 뜨고 눈 감을 수 있는 모든 순간에 감사해요.